안녕하십니까? 어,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광주·전남 아파트 연간 금융비용 얼마나 될까 이런 제목이네요. 지난해 사 분기 이백삼십사만 원, 어, 백사십구만 원. 이게 광주 전남 따로따로인 것 같아요. 금리 인하 영향 소폭 상승 그쳐. 광주와 전남 지역 아파트 구입을 위한 연간 금융비용이 얼마나 될까? 십 일 직방이 주택담보대출 비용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를 가정해서 아파트 구입에 필요한 연간 금융비용을 시뮬레이션한 결과, 어, 통상 사십 퍼센트, 어, 대부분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하죠. 어, 사십 퍼센트도 낮게 좀 잡은 것 같아요. 지난해 사 분기 전국 평균 금융비용이 음, 삼백팔십만 원 정도 됐대요. 전분기 삼 분기 삼백칠십칠만 원보다 약 삼만 원 상승하는 데 그쳤고요. 하지만 전국 평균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가격이 지난해 삼 분기 삼억 칠천삼십일만 원에서 지난해 사 분기 삼억 팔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약 천오백이십오만 원 올라서 약 사 퍼센트 올랐네요. 금융비용 상승분과 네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. 지난해 광주 사 분기 아파트 매입 금융비용은 이백삼십삼만 원으로, 이백삼십사만 원으로 전분기 이백이십칠만 원에 비해 칠만 원 소폭 상승했고요. 같은 기간 광주 아파트 실거래가는 이억 삼천육백팔십구만 원으로 전분기 이억 이천삼백삼십구만 원보다 천삼백오십만 원 올랐습니다. 지난해 사 분기 전남 아파트 구입 연간 금융비용은 백사십구만 원으로 전분기 백사십팔만 원보다 일만 원 소폭 상승했습니다. 평균 매매 실거래가 지난해 삼 분기 일억 사천오백칠십만 원에서 지난해 사 분기 일억 오천육십칠만 원으로 사백오십만 원 올랐고요. 아파트 실거래가 상승률에 비해 금융비용 상승률이 낮은 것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낮아진 덕분입니다. 직방 관계자는 아파트 매입에 따라 금융비용 시뮬레이션 결과 서울은 금융비용 부담이 삼 분기에 비해 줄어든 반면 서울과 제주 등을 제외한 지역에서도 거래가격 상승률 영향으로 금융비용 부담이 늘어났습니다. 다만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세종시를 제외하고 모든 지역에서 거래가격 상승에도 금융비용 부담은 모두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아파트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법인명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 조금은 이자율이 좀 더 높아요.
어, 대출이 약 일억 팔천에서 계속 조금씩 갚아 나가고 있는데 대충 이자가 월 육십만 원 선 안 되는, 육십만 원 좀 이제 상회했다가 육십만 원 아래로 떨어졌거든요. 육십만 원으로만 평균 집어넣더라도 십이 개월 하면, 어, 여기가 지금 평균이 신문에는, 음, 칠, 삼백팔십만 원 뭐 이렇게 나온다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금액의 한 두 배 정도는 되네요. 두 배. 음, 연간 금융 비용이, 예, 예, 보통 지금 전남은 한 뭐 백오십만 원꼴 이렇게 되고, 광주가 뭐 한 사백만 원꼴, 삼백팔십만 원꼴 뭐 이렇게 되네요. 그거에 광주, 저는 전남임에도 불구하고 전남 기준에 의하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백사십팔만 원으로 나누면은 무려, 음, 지금 몇만 원인가요? 어, 한 다섯 배 되네요. 다섯 배 금융비용이. 아, 제가 임차로 살고 있는 건지 은행한테 임차로 <laughs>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은행한테. 어, 하여튼 뭐 연간 금융비용은 이렇습니다. 어, 다들 이렇게 살고 계신가요? 어, 근데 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대출 없이 이렇게 사신 분들은, 어, 좀 여유롭겠죠. 어, 그리고 소득이 민영 아파트에 거주하신 분들이 이렇게 해-, 세월수가 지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주변 상권도 좀 살아나고 그런 것 같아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소득이 줄고 있고 제 상가에 대한 이자하고 관리비, 아파트 이자하고 관리비, 예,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금액이 좀 이렇게 부담 엄청 많이 좀 스러워요. 어, 어, 이렇게 호경기였을 때는 이게 전혀 못 느꼈는데 불경기가 되다 보니까 많이 좀 부담으로 와 닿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뭐 지내고 계신가요? 어, 근데 이제 이건 평균 가격인 거니까요. 어, 하여튼 이제 전국 중에서 광주 전남이 뭐 광주는 한 삼백팔십만 원, 전남은 한 백오십만 원, 대충 사백, 백오십 이렇게 뭐 되어진 거네요. 근데 실질적으로 뭐 괜찮은 아파트 한 이억 대출하면 연간 금융비용은 뭐 한 칠백에서 팔백 이렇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. 어, 이상 소득 관련, 에, 연간 금융비용, 아파트 연간 금융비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